교과서 126쪽에 몇 가지만 좀 같이 확인하고 가도록 하죠. 자, 1차 함수에서 식을 만드는 방법은 되게 중요합니다. 식 만들기. 자, 식을 만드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를 방법을 알려줬었는데, 자, 지금 126쪽에 있는 문제로 우리가 유형을 좀 구별을 해보도록 하죠. 1번처럼 아예 기울기하고 y절편을 주는 경우. 우리가 기본적으로 식을 만든다라는 얘기는 y는 ax 플러스 b를 얘기하는 거고, a에 해당하는 게 기울기, b에 해당하는 게 y절편이라는 걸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그쵸? 자, 그럼 1번처럼 아예 대놓고 기울기하고 y절편을 주는 경우 식을 금방 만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1-2번을 보면 기울기가 3이라 그랬고 y절편이 마이너스 2라 그랬으니까 얘는 y는 3x 마이너스 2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유형 볼게요. 뭐든지 다 해주진 않고 이게 몇 가지만 보려고. 자, 두 번째는 기울기하고 이번에는 한 점을 주는 경우죠. y절편도 물론 한 점이긴 한데요. y절편이 아닌 다른 한 점을 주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그러면 이제 요런 거는 뭐 2번 같이 볼까요? 또? 예, 2-2번 보면 1차 함수가 y는 5x하고 평행하대. 자, 그럼 여기서 평행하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아, 기울기가 5구나. 요거 하나 캐치해야 될 거고, 또 어떤 점을 준다 그랬냐면 마이너스 2,6을 지난다 그랬죠. 따라서 y는 5x 플러스 b라는 점을 지날 건데 거기에 마이너스 2,6을 대입을 하면 되겠다. 그럼 6은 5 곱하기 마이너스 2에 플러스 b가 되니까 마이너스 10 플러스 b가 되겠죠. 따라서 b 값은 16이 돼서 구하고자 하는 1차 함수는 5x 플러스 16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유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유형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1차 함수로 하는 애들이래요. 그럼 1번 보면 2,3이랑 4,7을 지나는 두 개의 7, 7, 두 점을 지나는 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죠. 기울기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이용하면 2분의 4가 나와서 2로 하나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y는 2x 플러스 b의 형태, 기울기가 2라 그랬으니까 자, 이 점 둘 중에 아무거나 2,3으로 선생님 정할게요. 대입하면 3은 2 곱하기 2의 플러스 b가 나와서 4 플러스 b. 구하고자 하는 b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니 y는 2x 마이너스 1로 정리되면 되겠죠. 이런 형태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4번 같은 경우는 y축에서 만난다는 건 y절편 값이랑 y축에서 만나죠. Y절편이랑 관련 있다라는 거 이용해서 구하면 되고요. 지금 5번 풀이 해주려고요. 5번.
자, 다음은 수면에서 기압이 1기압일 때 물속으로 내려감에 따라 그 깊이에서 수압을 나타낸 그래프다. 수압이 2기압이 되는 지점은 수면으로부터 깊이가 몇 미터인지 구하라 라고 문제를 줬죠. 자, 우리가 여러분 혹시 스킨스쿠버나 잠수를 많이 해보면 물속의 바닥으로 가까워질수록 귀가 많이 아픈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만큼 물속 안에서 수압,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귀가 많이 아픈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기본 지표면에서 수면에 있는 가장 가까운 지표면에서 느끼는 압력을 1기압으로 하자라고 약속을 하죠. 사실은 수압을. 자, 이럴 때 딱 지금 느낀 압력의 2배, 하중치 2배를 느낄 때가 과연 몇 미터니? 라고 물어보는데 지금 이 그래프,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그래프를 주면 계산하기가 훨씬 쉽죠. 일단 0,2를 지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한 개 더, 그래프에서 좀 예쁘게 생긴 점이 하나 있죠. 딱 그 모눈에 정확한 포인트에 들어간 점이 하나 있는데 걔가 어딘가를 찾아보면 여기 5m일 때 수압이 요 높이가 1.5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럼 얘도 5,1.5 라고 표현을 하면 좋겠고요. 5,1.5면 사실 분수로 나타내면 2분의 3인 거죠. 5,2분의 3과 0,2를 지난다라는 걸 이용하면 함수식을 좀 구하기 쉬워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울기 먼저 구해볼까요? 기울기는 x의 증가량 5에서 0 빼주면 되죠? 5 빼기 0분의 분자도 똑같이 빼주면 되니까 2분의 3 빼기 1로 계산하면 얘가 2분의 1, 얘는 5 이렇게 다 바뀌겠죠. 이거 혹시 번분수 배웠나 모르겠어요. 번분수 이용하면 기울기가 10분의 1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y절편은 아예 대놓고 1이라고 준 거죠. 그러면 따라서 y는 10분의 1x 플러스 1로 계산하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문제. 자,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건 수압이, 기압이 2기압이 되는 지점이 몇 미터니 물어봤으니까 얼마인지 모르지만 a, 2기압 된 데가 얼마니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2는 10분의 1a 더하기 1을 만족하는 거고, 넘어가면 10분의 a는 1을 만족하니까 a 값은 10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10m인 경우에 기압이 정확하게 2배가 되더라. 근데 지금 여기서 더 깊게 갈 거 없이 이런 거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5m일 때 이 높이가 얼마큼 상승했냐면 2분의 1 상승했거든요. 근데 2기압이 된다는 얘기는 2분의 1 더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2분의 1. 그래야 요 값이 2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0.5 누를 때 5m면 0.5 더 누르려면 5m 더 가면 되니까 총 10m 갈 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통 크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6번 갑시다. 다음 표는 주전자에 물을 가열한 시간에 따른 물의 온도를 조사한 것이다. 가열한 기간, 시간에 따라 물의 온도가 일정하게 올라간다고 할 때 물의 온도가 85도가 되는 땐 몇 분 동안 가열하면 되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자, 6번 볼게요.
자, 이거는 표 갖고 이제 쉽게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시간이고 얘가 온도고 얘가 0, 8, 2에 22, 4에 36, 6에 50. 우리가 이제 표 있는 거를 그때 또 연습을 좀 해봤다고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서 일단 식을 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거. 자, 이미 요런 거 줬네. 요런 거 줬네. 자, 이거 뭐 줬다는 얘기냐면 사실은 y절편 줬다는 얘기죠. Y절편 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기울기도 좀 준 것 같아. 그래서 기울기도 계산을 좀 가볍게 해볼까요? 기울기가 x가 2 증가할 때 잘 찾아와야 돼요. y는 얼마 증가하냐면 빼니까 14가 증가하나? 자, 그럼 이제 기울기 구합시다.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x가 2칸, 1이 아니고 2니까 2칸 증가할 때 y는 14칸 증가하더라. 그럼 기울기는 7이고 y절편은 8이라고 준 거죠. 그럼 식 다 됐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식 y는 7x 플러스 8이면 되고, 자, 물의 온도가 85도 되더라. 지금 x가 시간이고 y가 온도인 거죠. 그러면 몇 분 됐을 때 85도 될래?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럼 85도 되는 거 집어넣으면 85 equal 7a 플러스 8을 만족하는 거고, 넘어가면 77이 7a니까 구하고자 하는 a 값이 11이면 되겠네요. 따라서 단위까지 붙여주면 11분 이후에는 85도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126쪽에 있는 연습 문제도 대충 한 번씩 봤고요. 나머지 풀이 안 된 1, 2, 3번, 4번 같은 거 뒤에 답 있으니까 확인해서 거기까지 풀이 과정 완벽하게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선생님은 127쪽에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에 대한 프린트를 한쪽 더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